방귀 시합.
응? <laughs> 왜 안 돼?
응? 그러게.
응?
왜 안 나오지?
왜?
넘겨볼까? 동네에 유명한 방귀쟁이가 살았어. 마음 먹고 방귀 한 번 끼면 천리 밖에서도 그 소리가 들린다는 동복이 아저씨가 바로 그 사람이지. 여기에 뒤지지 않는 사람이 구포에 살았어. 방귀 한 번 크게 끼면 구포산이 흔들릴 정도였지. 구만이 아저씨가 바로 그 사람이지. 동네 사는 동복이 아저씨가 그래?
나 방구 꼈다.
구포 사는 구만이 아저씨 소문을 들었어. 누구 방귀가 더 대단한지 대복이나 할까? 동복이 아저씨는 구만이 아저씨를 만나려고 허이허이 나섰어. 아버지는 산에 나무하러 가셨는데요. 혼자서 집 보던 구만이가 대답했어. 호호, 그거 참. 동복이 아저씨는 입맛만 쩝쩝 다시다가 이왕 온 김에 방귀나 자랑할까 싶었지. 얘야, 여기 아궁이 앞에 앉아봐라. 동복이 아저씨는 구만이를 아궁이 앞에 앉았어.
얘야? 다 동국이 아저씨?
그렇지, 그렇지. 그러더니 영문 몰라 눈만 대굴대굴 굴리는 구만이를 향해 살짝 방귀를 뀌었지. 뿡! 동복이 아저씨 방귀 소리는 마늘 하늘의 천둥 같았어. 우와! 구만이는 동복이 아저씨 방귀에 밀려서 아궁이를 지나 시커먼 굴뚝이로 머리만 뻥 나왔지 뭐야. 아이고 어째요. 이제 난 어떻게 내려가요. 구만이가 엉엉 울자 동복이 아저씨가 껄껄 웃었어. 염려 마라. 내가 도로 내려줄 테니. 동복이 아저씨는 다시 한번 방귀를 뀌었어. 뿡! 그 방귀를 맞은 구만이는 굴뚝 아래로 쑥 내려갔지. 엉금엉금 아궁이를 기어나온 구만이는 정신이 쏙 빠졌어. 동복이 아저씨는 구만이를 뒤로 한 채 동네로 돌아갔지. 나무를 해서 돌아온 구만이 아저씨는 새까매진 구만이를 보고 깜짝 놀랐어. 이게 누구냐? 동글동글 탱글탱글 내 아들 구만이 맞나? 구만이는 눈물 찔끔 콧물 훌쩍이면서 이러저러 했노라고 늘어놓았어.
동복이 아저씨가 돌아와 이 꼴을 보고 깜짝 놀랐어. 도, 동복아, 이게 무슨 꼴이냐? 우리 집에 지진이 난 거냐? 동복이는 여차저차했다고 울며 불며 말했어. 동복이 아저씨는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했지. 우선 내 집을 고쳐놓고 동복이 아저씨는 뿌르릉 뿡 방귀를 뀌어 집을 다시 붙여놓았어. 그리곤 다시 엉덩이와 똥구멍에 온 힘을 모았지.
정크.
<laughs> 내 방귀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마. 동복이 아저씨는 방귀를 뀌어 돌절구를 구포로 날렸어. 뿡꾸르르 뿡뿡뿡. 엄청난 소리와 함께 돌절구가 둥실 떠올라 구만이네로 슝 날아갔지.
이거야?
그렇지. 엥? 저게 뭐냐? 날아오는 돌절구를 돌아보고 가만히 있을 구만이 아저씨가 아니었지. 오냐, 그렇다면 내 힘도 보여주마. 구만이 아저씨는 방귀로 돌절구를 당, 다시 동래로 날렸어. 그러곤 말 안장을 꺼내 방귀로 뿡 날렸지. 뿡, 뿌르릉 뿡뿡뿡 뿡뿡. 말 안장은 동래를 향해 슉슉 날아갔어. 뿡꾸르 뿡뿡뿡 뿡뿌르 뿡뿡뿡 뿡꾸르 뿡뿡뿡. 하늘에는 하루 종일 돌절구와 말 안장이 슝슝슝 날아다녔어. 그 소리와 냄새로 동래와 구포가 잘 울렸어. 아이고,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냄새 때문에 숨을 못 쉬겠네. 소리 때문에 못 살겠네. 마을 사람들은 코를 틀어쥐고 귀를 막았어. 슉슉 날아다니는 말 안장과 돌절구를 걱정스레 보는 사람들도 있었지. 그때였어. 딱! 중간에서 말 안장과 돌절구가 딱 부딪힌 거야. 말 안장, 안장과 돌절구는 빙글빙글 돌더니 바다로 떨어졌어. 방귀 소리를 잔뜩 먹은 말 안장은 가오리가 되었고, 방귀 냄새를 잔뜩 먹은 절구는 숭어가 되었지. 그래서 지금도 가오리와 숭어는 방귀 소리만 나면 재빨리 숨어버린다는구나. 끝.